김정은 한국을 적국 선언. 통일 포기 핵무기 합법화 노린 속내. 여러분, 드디어 북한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김정은 한국을 공식적으로 적국으로 규정했습니다. 북한이 이제는 평화적 통일이라는 말 자체를 버리고 중국 시진핑, 러시아 푸틴 앞에서 우리는 남조선과 더 이상 한민족이 아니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지난해부터 북한은 남과 북은 두 개의 적대 국가라고 떠들더니 이제는 아예 국제사회에 대놓고 통일 포기 선언을 외치고 다니는 겁니다. 심지어 몽골에 파견된 학자까지 나서서 같은 얘기를 퍼뜨렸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70년간 통일 외치며 남북 협상 쇼하던 건 뭐였습니까? 결국 필요할 때는 통일 카드 흔들며 퍼주기 받아내고 이제는 자기들 핵무기 인정받으려고 남한은 적이다라고 뒤통수를 치는 겁니다. 중국 시진핑은 뭐라 했냐고요? 한반도 문제에 대해 중국은 일관되고 객관적이고 공정하다. 네, 원론적 이야기만 했습니다. 김정은 말에 동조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반면 러시아 푸틴은 달랐습니다. 북중러 정상회담에서 김정은의 주장에 지지 의사를 보였습니다. 핵무기 대북 제재 국면에서 러시아가 북한 편에 서는 모습, 냉전식 신블록 정치가 본격화되는 그림 아니겠습니까? 북한은 이달 말 유엔 총회 연설에서도 우리는 통일 안 한다, 대신 핵무기 합법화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북한은 더 이상 우리 민족이 아닙니다. 스스로 적이라고 규정한 나라와 아직도 평화통일 꿈꾸며 퍼주기 타령하는 건 국민을 기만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대한민국이 선택해야 할 건 가짜 평화쇼가 아니라 냉정한 국가 생존 전략 아닐까요?